국민의당 안철수 상임 공동대표는 20일 내일부터 열리는 19대 국회 마지막 임시국회에서는 청년 실업 문제를 최우선으로 할 수 있는 합의를 최대한 만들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안 대표는 이날 마포 당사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청년 실업률이 사상 최악이다. 안정된 직장에 취업한 청년을 찾아보기가 어렵고 많은 청년들이 사실상 실업 상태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안 대표는 또 청년 창업 지원 등 국민의당 총선 공약을 언급, 청년고용촉진법 등 청년 실업 대책에 대해 합의할 수 있는 법안들이 있다. 정부 여당도 협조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치가, 국회가 청년들의 절망에 답을 내지 못한다면 미래는 없다며 절박한 심정으로 호소한다. 대통령과 정부 여당의 결심을 촉구한다고 거듭 말했습니다. 이와 함께 안 대표는 가습기 살균제 사건과 관련 피해자 가족들이 거듭 국회에 호소했지만 진상을 제대로 규명하지 못했다. 부끄럽다면서 늦었지만 진상이 반드시 규명돼야 한다. 그리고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는 또한 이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법제도도 다시 보완해야 한다며 관련 국회 상임위원회 차원의 논의를 제안했습니다. 특히 안 대표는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부족한 부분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관련자 처벌이나 단순 조직 개편에만 그치고 유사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및 체계 정비에는 소홀한 것이라며 국민의당은 처벌만 하고 넘어가는 현상적 접근이 아니라 사회구조를 개선하는 구조적 접근 방식으로 대한민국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.